와, 와 생선 갈비뼈랑 맞붙을 만한 청새치 두개골 레이피어 어떻게 막아? 심지어 개꿀잼 에피소드 시즌 일, 이 에피소드야. 세계에 계시고 전국에 계시고 집 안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게임 애니 속 황당한 신박한 무기 월드컵. 어느 게 더 강한지 고르는 게 아닌 어느 게 더 신박하고 황당한 무기인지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다양하고 황당한 무기가 있을지. 그래서 기준점을 신박한 걸로 가겠습니다. 와, 이건 생각도 못했다 라고 할 만한 걸로 가보도록 하죠. 자, 갑시다. 야, 바로 일 차전부터 빡센 거 나오는데? 아니, 근데 맨몸은 올마이트라서 존내 세게 나오는 거지 솔직히 황당한 무기긴 해요. 그리고 어찌 보면 맨몸은 근본이야. 그래서 맨몸은 그렇게 신박하고 황당한 것 같진 않고, 자판기 신박하지. 어느 누가 자판기로 때릴 생각을 하겠어. 어, 자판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말이라니. 풍둔 주둥아리 술이라고 하십시오. 이제 적이었던 녀석을 아군으로 만드는 상당히 어이가 없는, 솔직히 이거는 무기라기보다는 그냥 말빨이죠. 비드맨? 나 얘 좋아했는데 이 친구 꽤나 매력적이라서 좋아했습니다. 근데 말은 기본적으로 말빨이에요. 무기라고 할 수 없습니다. 구슬이 좀 더 신박한 무기에 가깝다. 어장 말이 무기인 건 역전재판 같은 거 아니에요? 그건 게임성이고 그 말로 사람을 죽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말보단 구슬, 구슬이 좀 더 가깝지 않나. 손톱 대 점토. 조조 칠 부에 나오는 조니 조스타의 무기죠. 얘 스탠드 능력이 손톱을 약간 총마냥 쏴요. 바위를 쪼갤 정도로 강합니다. 점토. 데이다라 나왔을 때 이제 손에서 점토 같은 거 뱉어내잖아. 그러면서 그거 주물럭 주물럭 대면은 이제 그 폭탄 되고. 근데 임팩트가 셌던 건 전 손톱. 손톱이 총이 된다는 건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누가 손톱으로 싸우겠냐. 황당한 무기 월드컵 사 차전. 포크냐 뼈냐. 근데 뼈는 신박하진 않아. 뼈는 근본이에요. 어, 심지어 나루토도 뼈로 싸우는 애 있고, 원피스도 뼈로 싸우는 애 있고, 블리치도 뼈로 싸우는 애 있잖아. 토리코 포크 쓴다고요? 야, 말이 포크지 주먹이잖아. 이씨. 매지컬 킥이랑 뭐가 달라요? 무기로서 좀 신박한 건 포크가 좀 가깝긴 하네. 포크로 싸우는 건 좀 의외다. 아, 너무 센데? 골롬보 반장님의 명언이 있잖아요. 자네가 가는 곳마다 살인사건이 일어나는 거 모르나? 인물 자체가 무기가 됐다는 건 참 신기해. 오른쪽 머리? 아, 콩이네요. 그 공포의 쓴맛을 나리는 우리 빡두. 빡두 녀석이 이제 먹이를 쪼개려는 순간 콩! 하면서 이제 돌이 되는. 물론 요즘 콩은 그 체인소맨 나오는 그 콩으로 돼버렸지만 원래 원조 근본은 얘였다. 얘는 애초에 밈이고 오른쪽을 가야지.
아버지의 이빨? 뭐, 아니, 틀린 말은 아니에요. 놀라운 건. 아니, 철새가 아버지의 이빨을 뽑아서 만든 거긴 하잖아. 물론 그 이빨이 엄청 커다래서 그렇지만. 팽이? 근데 베어블레이드 세계관은 유희왕의 카드나 똑같아요. 팽이도 신기해. 소리 지르면은 회전력이 더 빨라지고 멈추라고 하면 지가 알아서 멈춰. 말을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용물이 이제 아버지의 이빨인 건 알겠다만 칼의 형태를 띠고 있으니까 신박한 무기는 아니다. 메카 대 칼날 모자. 이 짤보다는 퍼스트 건담이 철구 두는 거 가져와야지. 이 짤이 살린 거잖아. 칼날 모자 가겠습니다. 솔직히 이거 어떻게 쓰는지 이해 안 돼요. 근데 얘는 이걸 되게 잘 다룬다? 눈깔 대 생체병기. 눈깔은 너무 유명해요. 애초에 근본 자체가 메두사로 유명한데 그나마 피카츄? 아이피 사기. 그나마 황당한 이걸로 갑시다. 솔직히 얘 이길 만한 아이피가 가져가 보라 해. 아 진짜 이거는 진짜 데스노트 천재라니까 이거. 노트에 이름을 쓰면 죽는다는 게 진짜 누구, 누가 생각했겠어. 이 장르가 됐다니까. 이 데스노트만큼 그 유명한 노트는 없지. 기라. 애초에 어, 무연물에 있지. 기는. 기가 신박하진 않지. 신박한 건 솔직히 노트만 한 게 없지. 오른쪽 가겠습니다. 하하하, 올게 맞군요. 뭐 유희왕은 입이 아프니까 설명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웬만한 건 다 된다고 보면 돼요. 요리는 흔하지. 애초에 동요리잖아, 동요리. 이거는 카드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꼭두각시 인형 대 큐브. 꼭두각시 인형은 근본이라고 할 수 있어. 꼭두각시 서커스부터 시작해서 단골 소재입니다, 이런 장르는. 큐브. 도대체 큐브로 어떻게 싸우는 거야? 큐브 모서리로 때리는 건 신박할지도? 누가 봐도 있어 보이는 큐브를 이용해서 막상 싸우는데 큐브 손에 쥐고 모서리로 대가리 갈긴다? 솔직히 신박하긴 해요. 큐브 가로 열고 물리 가로 닫고. 오케이, 큐브 가겠습니다. 와, 말 다 했다? 생선 갈비뼈 어떻게 이겨? 고속도로 표지판? 신박하긴 해. 하지만 생선 갈비뼈만큼의 신박함은 없다. 뭐? 뭐 저질? 오냐, 너 어디 한번 저질 맛 좀 봐라. 잠깐 실례할게요. 홍! 심지어 우주생성의 갈비뼈입니다. 우산 대 와이어. 아, 와이어는 솔직히 간지 아님? 보통 와이어 속성이 간지의 상징이거든요. 야, 와이어는 신기하게 뭔 줄 알아? 절삭력이 진짜 개 미쳐 그냥. 이걸 막 휘두르면서 딱 하잖아? 그러면 갑자기 막 어? 가루되고 막. 심지어 칼이랑 맞붙었는데 안 끊어져. 어이없어. 우산. 우산은 솔직히 킹스맨이 살렸다고 봅니다. 킹스맨 너무 매력적이게 그걸 해놨어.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우산은 우리에게 있어서 검이었다. 근데 황당한 쪽은 저는 와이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아직도 난 이 와이어 관련된 거 보면은 어이가 없는 게, 아니, 절삭력 미친 거 인정. 근데 왜 네 손은 안 잘리냐고. 아니, 왜 너는 여유롭게 잡는데 엄청난 절삭력이 있으면 너도 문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이어 가겠습니다.
와, 와, 생선 갈비뼈랑 맞붙을 만한 청새치 두개골 레이피어 어떻게 막아? 심지어 개꿀잼 에피소드 시즌 원, 투 에피소드야. 고길동급인데? 부채? 부채 나루토의 그 테마리. 그리고 그런 애들 특 하나같이 다 바람임. 근데 청새치 두개골 레이피어? 야, 이거 세다. 아, 이거 무조건 올라가야지. 소리 대 로드롤러. 와, 솔직히 말하면 나 이거 조조에서밖에 못 봄. 신박한 무기긴 해. 솔직히 조조 이후로 로드롤러 나올 만한 건 없지. 이건 로드롤러다. 자! 애니 속 황당한 신박한 무기 월드컵 십육 강입니다. 노트와 모자, 어느 게 더 신박할까요? 뭐 칼날 모자 아니겠습니까? 칼날 모자 어떻게 참냐고. 구슬 대 자판기. 이건 자판기가 세다. 어쩔 수 없다. 칼이 있고 총이 있는 시대에 자판기를 던지는 거? 이거는 어떻게 신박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그럼 자판기 하겠습니다. 아, 청새치 두개골 레이피어냐 카드냐. 듀얼킹으로서의 왈도쿤은 오른쪽인데요. 이거 싸움법이 웃겨요. 레이피어는 보통 찌르는 형태인데 이걸 휘두릅니다. 사용법이 이상해요. 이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렌 마냥 회전회오리를 쓰면서 여기 있는 생선뼈들을 도륙냅니다. 황당한 쪽으로 더 무게를 실을게요. 청새치 두개골 레이피어로 가겠습니다. 자, 게임 애니 속 황당한 신박한 무기 월드컵 사 강전입니다. 생선갈비뼈 대 자판기예요. 약간 이누야샤 아버지 이빨이랑 똑같아. 검의 형태거든요. 어떻게 갈비뼈가 검의 형태를 이룰 수가 있지? 심지어 그 바이킹 있죠? 그 검이랑 붙어도 문제가 없어. 튼튼해. 자, 로드롤러 대 청새치 두개골 레이피어. 아, 둘 다 레어한데요. 난 로드롤러 쪽에 한 표 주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청새치 두개골 덕분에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생각합니다. 로드롤러 가겠습니다. 자, 애니 속 황당한 신박한 무기 월드컵 결승전입니다. 로드롤러 대 생선갈비뼈. 난 로드롤러 쪽 한 표. 왜냐하면은 생선갈비뼈를 이용해서 그냥 칼처럼 휘두르기만 했어. 여기서 이 생선갈비뼈를 그대로 부순 다음에 쌍검 마냥 이거 이도류를 썼으면 올렸을 거야. 생선갈비뼈를 갈랐으면은 <laughs> 좀 괜찮지 않았을까. 어장 너무 익숙한 맛이야. 로드롤러 처음 봤을 때 얼마나 충격적인지 아십니까? 누가 이걸 쓴다는 생각을 하겠어. 이미 우승을 한 전적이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최종 결정은 로드롤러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게임 애니 속 신박한 무기 월드컵 우승자는 로드롤러가 됐습니다. 어찌 보면은 조조를 오랫동안 봐가지고 여러분들이 뭐가 저게 신박해라고 할 수 있는데, 진짜 냉정히 생각해보세요. 디오가 이 로드롤러를 쓰는 거 왜 다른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서 이걸 쓴 걸 본 적 있습니까? 나는 십사 레이 못 찾는다고 생각해요. 랭킹 한번 보죠.
이걸 무기로 쳐야 돼? 살인 병기 아니야 이건? 머장이 생각하는 무기요? 신박한 무기? 어, 뭐가 있을까? 내가 생각한 애니메이션 신박한 무기? 아, 코털. 어? 그러네. 아니, 보보보가 없잖아. 어, 그렇네. 아니, 보보보가 없네? 와, 보보보 개근본인데 코털 진권. 오케이, 영위. 가로 여기 영위 코털 가겠습니다. 코털은 진짜 신박하긴 해. 영위 코털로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유바 재밌었어요.